붙어도 돼.
언니가 이제 없다는데?
있어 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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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언니 빨리 가서 그랍해요. 언니 뭐라도 해봐요. 언니, 언니.
트라.
<laughs> 동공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죽는 거야?
트라.
이겼어 내가.
화이팅 화이팅.
뭐 하나 것 같아.
나온다고.
태양 왔다. 태양.
오케이, 태양 태양 태양.
이거.
트라 열어.
야, 귀환할 건 빨리 알려줘.
컷, 오케이.
아니 한 명씩 오면 되는데 애들이 한 세네 명씩 달려오면.
한번 해보자. 몸빵 몸빵.
왔어.
캐니.
공봉이 보는 중.
오케이.
공봉이부터.
야, 트라 열어.
몸빵.
태양 태양.
야옹. 야옹. 야옹.
뭐
되냐?
야, 쟤네 왜 논스톱으로 오냐?
한번 야, 라인이하고 라인이 넘어왔다 이제.
오케이.
니코 안 하냐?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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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오케이.
니코 안 오냐?
얘는 뭐냐?
어쩌더냐?
오케이. 봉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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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
여기 자판기 누가 설치했어? 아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이 공봉 많이 바로.
잠만 기다려봐. 아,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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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지금 죽는다 이제. 프레이 못 써.
야도 뭐 별거 없어.
야옹. 야옹.
컷. 오케이. 제이 죽었고 태양 넘어올 거야 이거.
미안해요 급해서.
봉봉 라인.
다 왔어요, 다 와요, 다 와요.
아직 제이 쿨이야. 하나씩 넘기자. 하나씩 넘겨. 봉봉.
야옹.
봐봐, 앞라인부터 요물 요물 요물. 요물 다음에 10월 볼게.
유물 보는 중.
요물.
계속 보는 중.
보는 중.
안 죽네.
아무도 못 들어.
나도 잘 버티고 있어.
요물 있어. 쇼크. 요물 있어. 요물 있어. 쇼크 볼게. 쇼크.
야, 하나 뭔데?
하나 뭐야 이거?
하나 뭐야?
하나 이거 알겠었네.
저 안쪽에 키위 캐릭 면좀.
광기 집사 치는 중.
나 다 맞히는 중 나.
아, 정신없어.
프레이. 광기 라온 치는 중, 라온. 컷.
나 요물.
요물 보는 중.
요물 볼게요.
와, 키위 형.
요물.
KK 앞으로
안 넘어간다.
아, 저 뭔데?
아, 요물 이거 단단하네. 세지는 않는데 단단해.
말랑.
좀 버티네.
베르. 독장.
도망가야지.
아니, 없는데.
초대 좀 해주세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고고고. 앞라인 밀자. 상자, 광락.
파티.
상자부터 상자. 말랑.
맞나? 뒤로 좀 가봐.
나 그냥 바로 들어.
지금
깔아보자, 깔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들어와줘, 들어와줘. 여기. 적수 들어와줘. 말랑 치는 중.
뒷라인은 달아볼게, 달아볼게.
말랑 치는 중.
말랑 보는 좀 말랑.
와, 이거 캐논 이거 버프 뭔데?
야, 청룡이 짤짤 타죠.
컷.
어.
야, 생각이 없는데 이기는 거 뭔데? 도령팀이 장난이냐?
베르 올베르 얘네.
응.
컷.
잘한 거야, 죽어버려.
플립. 나 완전 중간 들어와. 요물.
네.
요물. 네, 성만팀 왔어요.
아,
아, 삐비질이야, 애들이.
말랑. 말랑이 형 격세 지감이.
어.
뿌기님 재밌죠? 뿌기, 직진 뿌기님 열심히 하고 계시네, 여기. <laughs> 맨 앞에서. 들어오시라.
안으로 들어갈게요.
포기캐리.
안으로. 보스 보스. 가자. 3, 2, 1, 고고. 사페, 사페, 사페 맞죠?
호사리, 호사리. 사페 볼게요.
그렇게 뭔데?
사페 보였어요? 사페 제가 혼자 사페 놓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앞에 죽여줘.
오케이, 나 bluffing 치는 중.
형형, 그, 대좀, 오마이 똥 쌌는데. 저한테 진짜요.
아, 오케이, 오케이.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사페 같이 봐줄게. 사페, 사페, 사페 같이.
사페 보는 중? 아, 이거 길이 안 닿네.
컷.
어우.
꼬챙이 보는 중, 꼬챙이.
또 죽여야 돼.
꼬챙이 베르, bluffing. 약한 애들부터.
한번 어그로 뜯겼어.
로건 좀. 강칼, 제발. 아, 나. 셀지 봐줘. 나도.
약간 몇 명 있다.
그러니까 저도 혜택 받아요. 근데 이거는 NC의 의도는 충분히 공감을 하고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안, 하는 애 없고.
오케이, 안에 와줘, 안에 와줘, 안에 와줘.
이거를
안에 많다. 안에 go, 안에 go.
공백, 청명, 청명, 청명.
오케이.
청명. 오케이.
되는 거나?
공백, 공백, 공백. 저 때리면.
성남이 케어 좀.
야, 니네 뭐 되냐?
요물 캐릭 세서
아우, 까비.
요물.
그래.
카무.
오케이, 너무 묻었어, 너무 묻었어.
로우 묻었다.
너무 묻었어.
그래서
프라디. 졌네, 졌네.
우리가 지금 뭉쳐있을 때가 저기 하지.
오케이.
엣지 뒤에.
이건 뭐야? 오, 엣지 있냐?
반가워. 입구로 나가자. 입구로 go. 입구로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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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때리고.
잡 때리고 들어와. 빨라. 서 있어?
꽐라, 뭐 되냐? 뿅.
와.
아, 좋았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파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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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방.
봐봐. 괜찮아, 이거 우리 충분히 돼, 이거.
꽐라, 꽐라, 꽐라 치는 중. 꽐라, 꽐라 치는 중.
아, 빨라, 빨라.
성남이 위험, 성남 위험.
어우, 저 붙었어요, 형.
프레이 써야 돼, 프레이 써야 돼, 그냥.
아, 저 터졌어요.
오케이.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빨라, 빨라, 빨라. 빨라 가지고, 빨라. 빨라, 이거 죽으면 아무것도
꽐라 꽐라 꽐라.
빨라, 빨라, 빨라. 그냥 2대1로 이겨버려. 이거 어떨까? 빨라, 빨라, 빨라.
나 프레이.
오케이.
빨라 잡아줘요.
꽐라 치는 중, 꽐라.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어,
반대로 들어오든지, 반대로.
나 어그로 끄는 중.
꽐라, 꽐라 치는 중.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버리고. 카무 치키, 카무. 카무, 카무. 야, 앞에 거부터. 요물, 요물.
아, 요걸
요물, 요물. 얘 뒤로 빠진다, 앞에 거부터. 성남이 베레따, 성남이 베레따 안 되겠다.
아유, 이걸 어떻게 봐.
아, 히트부터 보는 중.
너 반대, 너 오면 녹색 방으로 와, 녹색 방으로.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녹이자.
아, 너무 좋네.
까모 보자, 까모.
카무, 카무, 카무.
저 녹색방 가서 갈게요.
반대로 오는 게 나아.
저 꽐라는 늦게 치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탄이가 좀 빨리 터지니까 오탄이 오케이.
카무, 오케이, 엣지. 다 정리됐어.
꽐라.
예성.
꽐라 죽었고.
아,
2대1로 이겨버려, 그냥.
아우, 까비.
아무것도 안 돼버려.
어디, 아우, 아깝다.
걔 아까처럼 포켓방고.
근데 진짜 몰랐어요, 누군지. 막 프레이 같은가 싶어가지고.
앞선부터 쭉쭉쭉. 프레, 그 다음에 카무, 노스 다음에 카무.
그렇지, 케이사 잘 깔았다. 케이사 잘 깔았어, 여기.
카무, 요물, 요물, 요물.
어우, 저 뒤쪽에서 때리고 있어요. 용을 때리고 있어요, 용을.
찍는 거 하나
오케이, 티스, 티스, 티스.
공대 때리는 공대. 공대.
앞에 물린 사람 그냥 프레이 써버려. 앞에 물린 사람.
오케이. 카모.
카무.
나 마린
바람 하는 게
다나 보는 중.
카모 때리는 중이요.
다나 보는 중. 그다음에 꽐라, 꽐라 봐주자. 카무, 카무, 카무. 카무 봐줘, 카무. 카무랑 꽐라. 오케이, 여기 퀘이사 잘 깔렸다. 퀘이사 잘 깔렸다.
뒤에서 자를게요.
애들 빠진다.
웬만하면 오탄이 좀 빨리 찍어줘.
꽐라도 뒤로 간다. 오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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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니 찍는 중. 오타니 하이드.
히트 때문에 너무 좀 어렵다.
한개 크앙. 뒤에, 뒤에 요물. 뒤에, 뒤에부터.
다시 들어가요.
바람
음.
나 프레이로 어그로 끄는 중. 나 프레이로 어그로. 네. 우리
아, 여기 다 먹혔다 거의.
다 먹힌 것 같은데? 오케이. 우리 지금 파방, 우리 파방, 우리 파방, 우리 우리 파방, 우리 파방 지금 파방. 파방, 파방, 파방 자르면 돼. 빨라, 빨라, 빨라. 오케이, 카무, 카무.
카무, 카무, 카무.
앞으로 프레이 한 명만, 프레이 한 명만 앞으로. 앞으로 프레이 한 명만. 오케이, 하자영 good.
프라이, 프라이, 프라이.
우리 지금 단단하게 잘 모여있어. Good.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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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하나.
공격 때리는.
하나, 하나, 하나. 카무.
오케이, 공백이 쳐줄게. 컷. 카무.
카무 때리는.
지금 프레이 여유 있는 사람 한 번만 더. 앞으로.
내가 갖다 박아줄게.
오케이.
빨라 때리면 빨라.
빨라, 빨라 보고 있어.
애들 나 많이 치고 있어.
빨라 보는 중. 뒤에 오타니, 오타니, 오타니 뒤에 오타니. 오타니 찍자. 오타니, 오타니, 오타니 쳐줘 뒤에. 오타니 다음에 카위, 키위. 오케이.
오타니 물었어요.
오타니. 카무, 카무. 앞에, 앞에, 앞에 보자. 앞에. 오케이, 공백, 공백고.
공백, 프레이, 프레이, 프레이.
오케이, 블랙, 블랙, 블랙. 앞라인 보면 돼 계속. 국장.
이것도 뭐 다 프레이고.
엣지. 왁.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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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방, 파방 안전, 파방 안전.
들어오세요. 안전해요.
우리 그냥 똘똘 뭉쳐. 앞으로 이제 뭉쳐, 뭉쳐.
블랙.
파란방 입장.
아, 얘네 왜 이렇게 하지?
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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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꽐라.
빨라 한번 보자. 빨라 한번 보자.
꽐라, 꽐라 볼게. 꽐라.
빨라 한번 보자. 성남이만 보호 좀 해줘. 스킬만 들어갔고.
꽐라 다음에, 꽐라 다음에 오타니, 꽐라 다음에 오타니.
카무, 카무, 카무.
저 올렸어요.
오케이, 꽐라 다음에 오타니 봐줘야 돼. 꽐라. 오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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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니 봐줘.
카무, 카무.
오타니 봐줘. 오타니, 오타니 봐줘. 오타니.
배달을 했어요.
아, 오타니 봐줘. 오타니. 버리고. 꽐라, 꽐라 보는 중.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파방, 파방 들어가도 돼.
빨라 보는
노스, 노스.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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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다나, 다나 프레이. 광기 노스.
버려, 버려, 버려. 노스 보자, 노스.
오케이, 봤어, 봤어.
그 다음에 용을 보자.
요물, 요물, 요물 보는 중. 컷. 카무, 카무.
카무 날리자, 카무.
카무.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볼게. 빨라 보는 중.
오타니 때리는 중.
오타니 봐줄게, 오타니 봐줄게.
금방 터져.
오타니 봐줄게. 오타니 컷.
블랙, 블랙, 뒤에 블랙.
오케이, 블랙 봐줄게.
아, 여기 후방 뭐하고 있어? 아뮨 안 되나, 아뮨?
블랙.
아, 블랙 볼게요, 블랙 어,
블랙 본주 컷. 마린 오케이 컷.
날렸어. 나 엑시.
나 좀 살려줘. 씨.
키위 형좀 봐주자. 크형 크형.
너무 죽었다.
하나.
이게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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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가져가 가져가.
뒤에서 잘 버텼다.
가자 가자 앞으로 쭉쭉쭉.
나 블랙 좀 사고 올게.
야씨 미쳤다.
야,
야, 2대1 2대1
뒤에서 마바리스들 다 먹고 있어.
와, 진짜 엄청 죽였다, 엄청.